A, B 연결사는 일단은 올해 수능에는 출제가 안 됐어. 상관없이 일단은 삼십사 번에서 부정대명사 one, one, 부정대명사 one. 이때 부정대명사라는 건 not에 대한 대명사가 아니라 정해져 있지 않은 대명사라는 개념에서 사람도 되고 혹은 사물도 돼. 그럼 규범아 도와줘. 그럼요 해봐. 그럼요. 문맥에 따라 one 뒤에 있는 서술어에 따라 사람이 되면 사람은, 그치? 만약에 사물이 된다면 하나가, 한 가지 것이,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줘야 돼. 아니면 지칭되는 걸 찾던가. 됐지? 지문 자체는 쉽게 대조에 대한 개념이 나왔고요. 문법으로는 서술어와 빈칸 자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지? 일반적으로 말이다. During a complex negotiation 할 때 이때 complex는 그래요. 명사가 되면 아파트 단지를 뜻하죠. complex, 그치? 반면에 형용사가 되면 복잡한 negotiation이야. 협상 동안에. 복잡한 협상 동안에 Westerners. 자, Westerner 나오면 당연히 어, Eastern 나오겠구나 이 생각을 난 하는데 넌 안 하겠지, 그치? 서양인들은요, 서, 서쪽 있는 서양인들은요, 나눕니다. 큰 어떤 업무들을요, up into smaller, 그치? 더 작은, 됐죠? 이때 ones가 뜻하는 건 당연히 뭐겠어요? 그렇지요. 더 작은 일들로요. 과업들로요. 큰 task를 더 작은 ones들로요. 문맥 이해 갔죠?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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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One. 이때 재밌죠, 진짜. 이때 one이 뭐냐 이거야. One. 한 업무라고 하자. 그래. 일단 쉬운 게 task 따라갈 거라고 생각하지. 그치? 한 업무가 이동해 더 작은 업무들로. 말이 되냐 안 되냐? 죽어도 안 되지. 그치? 그럼 이때 one은 뭐야? 사람이야. 어떤 사람인데? Westerner야. 한 서양인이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 아가. 내 말 이해 가냐? 한 서양인은, 한 서양인은, 한 서양인은 이동할 겁니다. 더 작은 어떤 일들을 통해서. 따라오고 있냐? Finishing, 끝내면서 뭐를? One이 이건 또 뭐냐? 일을. 한 가지 일들을 됐지? 더 작은 일들을 됐습니까? 그리고요, moving on, 이동하면서 어디로요? 그 다음 일로요. 자, sensing, 느끼면서 감지하면서 뭐를? 성취감을요. Along the way, 그 과정 동안에요. 과정에서. 문맥이 같이 똑같은 one이래도 같은 의미야, 지금 다른 의미야? 다른 의미지, 그치? 뭘 통해서 알았냐? One이 중요한 거야? 뒷말이 중요한 거야? 뒷말! One이 중요한 거야? 앞말이 중요한 거야? 앞말. 그러면 하나의 단어를 잡으려면 이 one을 기점으로 해서 앞뒷말을 다 봐야 되는 거지, 그치? 이걸 우리는 context, 문맥이라고 하는 거야, 그치? 그게 부정대명사의 연습이야. 이 출제자는 말이다. 적어도 니들로 하여금, 그치? 야, 부정대명사 연습해놔라. 고삼 되기 전에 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치? 안 그러면 계속 헷갈릴 거야. 이게 one 자체를 규정하고 하는 거랑 그냥 하는 거랑. 자, issues. 여러 가지 이슈들은요. 여러 가지 해결되는 문제들, 사안들은요. 해결되어집니다.
각 단계에서 그 과정에 있는. 그리고요, 마지막에 최종 합의 자체가 is the sum, 총합입니다. The sequence, 그 순서의 총합이 되는 거죠. 문맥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니까 큰 이슈, 큰 문제가 있었으면 작은 small task가 되는 거고요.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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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취, 완료해 나가면서 성취감 느끼는 거지, 그치? 그럼 그 과정 중에 이제 그 순서의 총합으로서 최종 합의가 도출된다는 거지, 그치? 이게 뭐에 대한 negotiation, 즉 뭐에 대한 협의사항에 대한 복잡한 협의사항에 대한 Westerner들의 방식인 겁니다. 알겠죠? 예를 들어 뭐 쉬우면 에프티에이 자유무역 협정 같은 경우도, 그치? 미국과 우리가 할 때 걔네들은 하나하나 하나하나 짜게 해서 하는 거고, 그치? 반면에 우리는 야, 네가 이기냐 내가 이기냐 큰 거 딱 던져놓고, 그치? 그 다음에 짜잘한 거는 그래 네가 가져 이렇게 하는 거지, 그치? 그럼 나중에 그것 때문에 엄청 고생하는 거죠. However, 그러나 그냥 가. However, 그러나 in Eastern thinking이야, 동양식 생각에서 이해가지? 모든 issues, 사안들이요, are discussed, 토론되어져, 논의되어져. with no야 명확한 순서 없이요. 그치? 이것저것 막 토론되어지는 거야. 알겠지? 그리고요, 그리고요, compromises, 여기 봐! compromises가 주어야. 타협이요. 협의사항들이. 자, when과 made 역시 made가 과거분사면 앞에는 배운 대로 뭐 생략된 거야? 똑같이 being 분사구문이지, 그치? 합의가 도출되어질 때 합의는 발생합니다. 뭐에 대해서? 언제? 협상의 결론, 결과에서 합의 자체가 타협이 발생하는 거야. 이때 occur가 서술어야. 알겠지? 뭐에 대한 서술어? compromises에 대한 서술어야. 알겠지? 주어는 compromises고요. 그러니까 Eastern thinking은요, 일단 협상이 시작되면요, 결론적으로 막 자잘하게 한 개 한 개 한 개 하는 게 아니라 한 번에 여러 가지 것들을 계속 논의한 후에, 그치? Compromise 자체가 발생하는 거야. 협상 끝쯤에, 그치? 반면에 서양 애들은요, 하나씩 하나씩 처리하는 거야, 그치? 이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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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자, Western approach는요, 즉 결론 이거 봐. 서양식 접근은요, sequential, 순서적이다. 순차적인 거야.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And Eastern, 동양식, 당연히 여기 생겼던 거 뭔지 알겠지? Approach지. 동양식 approach, 접근은요, is holistic, 전체적입니다. 전체적입니다. 고로 두 개의 세상은요, are apart, 다릅니다. 분리되어져 있어요. 서양과 동양식 사고 자체가, 알겠지? 선생님, 전체적이라는 게 난 이해가 잘 안 가요. 내가 말했잖아, 마. 서양 애들은 하나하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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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제 성공, 성공 실패, 성공 실패, 성공 실패 이러면요. 우리나라는요, 한국이라고 해도 되고 중국은요, 그치? 전체 협의를 전체로 보는 거야. 그냥 에프티에이를 전체로 봐서 누가 더 이익인데? 이렇게 보는 거야. 그냥 쉽게 말해서, 알겠지?
내 말이 갔어? 그래서 한국이 이겨! 하면 어, 그런구나. 근데 또 알아보면 그 안에서 한국이 지는 거지, 그치? 따져보면 뭐가 합리적이고 논리적이냐는 아, 솔직히 잘 모르겠다 나는. 알겠니? 자, 그래서요, 아래 instead, therefore 대신에냐 아니면 그러므로냐 라고 하면 간다. 그러므로 미국 협상가들은요 have difficulty, trouble, trouble, 그치? have a hard time 어려움을 갖습니다. 자, have trouble, difficulty 뒤에 ing 나오죠. measuring progress, 즉 어떤 진보나 전진, 됐어? 혹은 사항들이지, 그치? 앞으로 나온 진행 사항 같은 것들을 측정하는데 어려움을 가져요, 됐지? 왜? 순차적으로 해결해야 되는데 전체를 놓고 사니까 동양인들이, 그치? During negotiation 동안에 누구랑? 일본인들과의 and, and 그 차이점, 야, difference가 차이점이다. 어려움 아니다. Thinking 생각과 의사결정, 의사결정 과정에서의 차이점들이 can result in 야기시키죠. 오해 자체를 야기시킵니다. 고로 뭔 말이야? 즉 서양식 협의, 서양 사람과 동양 사람의 협의는, 그치? 여기까지 간가? 뭐로 끝나는 거야? 오해로 끝난다는 거지, 결론은. 내 말 이해갔어? 이해가 아닌 오해로 끝날 수밖에 없는 거지. 그 근거가 뭔데? 서양식 협상에 대한 기본 패러다임과 동양식 협상에 대한 패러다임 자체가 다르다는 거지, 그치? 고로 가장 중요한 문장이 아마도요, 대체 여러분들도 캐치했겠지만 이거죠. Western approach is sequential, 순차적인 거고요. Eastern approach is is approach is holistic, 전체적이니까 고로 the two worlds are apart, 다릅니다. 대체 이해가지? 이 문장의 가장 핵심 키워드입니다.